요즘 으흐한 팬 아트 자주 올리시는 분들이 있던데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뭐 저는 이제 표현의 자유를 막지 않습니다. 팬카페 규정만 잘 지킨다면요. 본인도 좋아하나요? 아 근데 너무 까놓은 거는 좀 부끄러워요. 너무 까놓은 거는 좀 그렇고 적당히 깐 거는 괜찮아요. 비키니 막내는 괜찮나요? 저는 비키니보다 그게 좋아요. 스쿨 미즈가 더 좋거든요. 이거 그려달라는 뜻인가요? 네. 저는 비키니 말고 스쿨 위주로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거기 이름표 꼭 있어야 되는 거 알지? 남색이고 꼭 이름표가 있어야 돼. 아 맞아. 일단 크면 안 돼. <laughs> 내 기준이 있어. 크다. 비키니. 작다. 스쿨 미즈. 만약에 비키니를 입기고 싶, 입다면 프릴이 달린 후아후아 비키니로. 중간? 중간은 뭘 해도 기본은 감. 방금 비키니 토론이 유입 설명회보다 유익한 듯. 내가 열심히 준비한 유입 설명회는 뭐가 되는 건데!